3월 8일 화요일 베트남 읽어보기입니다. 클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3월 7일 16시 발표까지의 베트남 코로나 사파 지역 감염 현황입니다. 이 중 90,399건이 지역사회 내 감염이며 전일 대비 5,207건 증가했습니다. 하이퐁 마이너스 4,207, 호치민시 마이너스 759, 박간 마이너스 583, 하노이 플러스 2,740, 응해안 플러스 2,574, 잘라이 플러스 2,363건입니다. 베트남 암호화폐 채굴자들 4G 모바일 사용. 불안정한 광케이블망이 많은 중소규모 채굴자들을 4G망을 대신 사용하도록 바꾸었습니다. 암호화폐 채굴의 중요 지표 중 하나가 stale share인데 21년 11월 광케이블이 계속 끊기자 호치민시의 한 채굴자는 stale share 최대 32%까지 나와 수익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채굴자들은 하루 모바일 데이터 1기가 지원하는 유심과 모바일 LTE dongle을 사서 연결하여 와이파이 연결이 끊기면 자동 4G로 전환하는 방식을 쓴다고 합니다. 인터넷이 느려지는데 이 사람들도 한몫하겠네요.
안 돼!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 출근 제한, 코로나19 감염 자녀 둔 부모 곤란. 코로나19 양성인 자녀의 부모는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정상 출근 제한에 직면한 많은 이들이 일과 가족 간병 간의 균형에 우려합니다. 보건부 제한에 대해 확진자 자녀를 둔 부모는 간병인을 구하기도 어렵고 다른 질병보다 간병이 어렵기에 가족에게 대리로 맡겨도 어려움이 많다는 직장인 부모들의 인터뷰 기사입니다. 전염병이다 보니 정책 완화가 꼭 정답은 아닌가 봅니다. 하노이, 박뜰리엠 군에서 은행강도 용의자 2명 체포. 3월 7일 용의자 2명이 은행에 가짜 칼과 총을 들고 들어가 현금 5억여 동을 강탈했지만 도주 과정에서 3억 동을 흘렸습니다. 두 용의자는 쩐 반 히에우와 우무엔 타잉뚱입니다. 이들은 3월 7일 오전 9시경 박뜰리엠 군손따오동 비에틴뱅크 떠이호떠이 지점에서 낡은 오토바이에 내려 한 명은 경비원 제압을 위해 칼을 사용했고 다른 한 명은 총으로 보이는 물건을 사용하여 은행 직원을 위협하고 현금 총 5억여 동을 강탈했습니다. 둘은 범행 후 오토바이로 50m쯤 달아나다 인근 은행 경비의 강한 제지로 가짜 총과 현금 3억 동을 놓쳤다고 합니다. 당국은 16시간의 추적으로 용의자 2명을 검거하고 범행 도구와 2억 동을 압수했습니다.
호치민시 한 가정의 생활 충족 소득 수준. 호치민시 근로자 1인의 생활 충족 소득 수준은 750만 동으로 추산되나 평균 소득은 야근과 상여금 포함하여 약 660만 동에 지나지 않습니다. 베트남은 지역 발전도 별로 1에서 4급지로 분류하여 최저임금도 달라집니다. 하노이와 호치민시 같은 대도시가 1급지이며 정확히는 같은 시에서도 군현별로 나뉘는데 하노이의 경우 바비, 단푸엉, 푸수엔, 토, 응화, 미득 같은 외곽의 현들은 2급지입니다. 호치민시는 권저현만 2급지, 하이퐁은 바잉롱비현만 2급지입니다. 다낭과 박닝성은 전체가 2급지, 박장성은 박장시와 각 공단이 많은 지역이 3급지입니다. 평균 소득의 추가 근무와 상여금을 포함하면 1급지 최저임금보다 43% 정도 높습니다. 그러나 소비자 물가지수는 6년간 18% 가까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맞벌이 부부의 두 자녀를 한 가정으로 볼 때 생활에 월 1,500만 동이 필요하지만 21년 평균 소득은 인당 660만 동, 맞벌이로도 생활비 대신 월 200만 동가량 부족합니다. 베데슨, 매달 집세 230만, 4명 식비 430만도 비현실적으로 들린다. 학교도 안 가고 출퇴근 안 하고 기름값에 전기세 등 이라며 비용 산정을 비판합니다. 코로나 유행이 심각할 때는 임금 인상에 반대하는 여론이 더 컸는데 요즘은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며 임금 인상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기사가 많아지네요. 2년간 묶인 반발일까요? 원래 코로나19 대유행 전에 대폭의 임금 인상이 필요하다는 논조가 많긴 했습니다. 호치민시 최초 대형 전기버스 운행. 시는 3월 8일 오전 빈버스가 운영하는 29km 거리 하루 94편이 3,000에서 7,000 동 가격에 약 70석 전기버스 노선을 개통했습니다.
Đầu tiên tại thành phố Hồ Chí Minh mang số hiệu D4 sẽ chính thức đi vào hoạt động.
푸득시 빈홈 그랜드 파크 시가지와 1분 사이공 버스터미널을 연결하는 디포 노선이 개통되어 5시부터 21시 15분간 20분 간격으로 운행됩니다.
Ngoài việc mua vé trực tuyến thì có nhiều cách thức để chúng ta có thể thanh toán, ví dụ như là thanh toán qua Napas nè, hay là dùng thẻ ATM, thẻ Visa, và có một chiếc thẻ Unipass là chuyên để thanh toán cho những tuyến xe điện như thế này.
잘로페이와 유니패스 버스카드 등으로 결제가 가능하며 차량에는 카메라와 와이파이, 승객용 USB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Chúng ta sẽ liên kết với tài khoản Zalo Pay của mình. Chiếc của hai chiếc ghế dành cho người khuyết tật thì nó nằm ngay giữa cái lối xuống xe và rất là rộng rãi chỗ này luôn.
학생은 3,000동, 성인은 7,000동이며 30일 정기권은 15만 7,500동이고
Có wifi nè và có cả màn hình. Thì đây là có hai chiếc màn hình ha, để có thể hiển thị những cái thông tin trên chuyến đi, và đặc biệt là có hai chiếc camera nữa, một chiếc camera giám sát nằm ở giữa xe và một chiếc đặt ở vị trí đầu xe ngay chỗ đó chính là có wifi trên xe và có cả cái ổ cắm USB, là mỗi một cái hàng ghế như vậy là có hai lỗ cắm để mình có thể sạc trên cái đoạn đường mình di chuyển luôn.
노인, 장애인 130cm 미만 아동은 무료입니다. 전기버스 시범 노선 5개 중 나머지 4개 노선은 올해 3, 4분기에 가동 예정입니다. 참고로 하노이는 작년 말부터 시내에서 일부 노선 운행
Ngọc Nhi cũng được biết là để có thể sạc đầy Một chiếc xe buýt điện như thế này.
오늘은 세계 여성의 날로 베트남에선 가족과 여자친구, 여성 동료들에게 선물을 하는 날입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축하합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베트남 접종률은 이제 3차도 절반 이상 진행되는 듯한데 빨리 정상화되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